엄마 타, 엄마 타, 엄마 타.
엄마 탔어? 무렁무렁 어디 가세요? <gasps> 저 그렇게 하면은 다칠 것 같아. <laughs> 재밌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뭐야? 나도 그늘 될 건데?
응, 그네 좀 이따 타. 지금 형아들 타고 있어. 타봐. 슈!
언제 생겨? 나 재밌겠다. 나도. 뭐예요? 엄마?
주혁이도 해.
엄마? 엄마?
이거? 슈! 재밌어? 응, 가자. 이제 미끄럼틀 탈까?
아니, 운전해.
아, 운전할 거야.
타요,
불났어요? 살려주세요.
절대 못해.
이제 탈까?
여기네.
여기 있네. 내려와봐. 슈!
이거 뭐해? 나도 벗어.
저 이거 혼자 할 수 있어?
벗어.
<laughs> 귀여워. 와, 주혁이 혼자 이거 할 수 있어?
핸드폰 놓지 말까? 와, 저기 봐봐.
어,
아빠. 아빠 어디지?
아빠 어딨지?
응.
안 보여? 아빠 찾아볼까?
아빠. 여기.
<laughs>
아빠 타, 여기.
아빠 타래. 엄마 탈게.
아빠 타. 타,
응, 운전해봐.
아빠 타. 아빠 타.
아빠 타래.
여기.
운전사님 어디로 가요?
이쪽으로 가다. 이쪽으로.
여기로 가? 가요. 좌회전해요.
그대 이쪽.
아, 이게 기어야, 오빠. <laughs> 쥐 발이 떴어. 둥글게 둥글게. 조심 조심.